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할 거고요. 최대한 요 대흉근과 요 겨드랑이 쪽 근육을 이용해서 모두 동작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으로는 조금 워밍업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몸을 좀 움직여주는 동작이에요. 깍지를 끼고 서로 밀어주세요. 여기 근육에 힘 들어가는 거 느끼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골반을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 살짝 빼고 계속 가슴 근육 손으로 밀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계속 일 분 동안 이렇게 계속 미실 거예요. 아, 이렇게 하시면 팔뚝살도 예뻐지시고 지금 엉덩이 운동까지 하고 있습니다.
엉덩이는 끝까지 꽉 조여줄게요.
무릎을 이렇게 굽히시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뒤로만 그냥 쭉 빼시는 거예요. 계속 미셔야 돼요. 손바닥으로 밀어주고 몸을 움직이는 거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돼요. 우리는 가슴 근육에 집중할 거기 때문에 마시고 밀어주세요. 팔, 팔뚝 아프고 또 가슴도 근육 자극 오실 거예요. 자, 마지막 세 개 더. 하나, 둘, 셋. 체스트 플라이 동작을 할 거예요. 자, 주먹은 살포시 쥐고 벌렸다가 가슴에 계속 힘을 주셔야 돼요. 벌렸다가 여기 이제 쭉 늘어났다가 다시 모아주고 쭉 늘어났다가 모아주고 가슴을 살짝 내밀어 주시면 조금 더 근육을 어, 잘 쓰일 거예요.
손을 모을 때 가슴을 조여주세요.
가슴에 계속 집중할게요. 쭉 스트레치 됐다가 쭉 수축. 이완되고 수축되는 거를 가슴 근육 계속 느껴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 이제 지금 팔도 아프죠? 어깨 쪽. 자, 계속 힘 들어가실 거고 다섯 개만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동작은 사이드 푸시업 할 거고요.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아래손 위쪽 어깨에 잡고 위에 손은 매트에 대줍니다. 매트에 지지한 팔을 펴서 상체를 세워 회전해주세요.
밀어주면서 올라오고 다시 지그시 내려갑니다. 천천히 내려갔다가 이 동작 반복할게요. 자, 마시고 다시 비틀어주세요. 몸통, 몸통 비틀고 다시 천천히 내려갔다가 마시고
몸통이 바닥을 보게 트위스트하게 되면 옆구리와 등라인까지 예뻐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다리에 힘은 들어가지 않아요. 팔로 버티는 힘으로 천천히 내려올게요.
쥐어짜주세요, 옆구리를. 천천히 내려갔다가 비틀어주세요. 마시고 지그시 내려갑니다. 하나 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자, 시작. 비틀고 몸통 가슴 바닥 쪽으로 향하게 해주시고 천천히 내려갔다가 마시고
다리가 불편하시면 위에 다리를 아래 다리 앞쪽에 두고 해주시고요. 그럼 좀 더 안정감 느끼실 거예요. 아래 옆구리는 처지지 않게 복부 힘으로 계속 잡고 계시고요. 골반이 너무 왔다 갔다 하지 않게 골반은 정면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하나 더.
다음 동작은 knee push-up 할 거고요. 동작이 점점 어려워져요.
자, 이 상태에서 가능하신 분들은 그냥 올라와서 해주세요. 이렇게. 이게 힘들다 이러시면 자, 내려갔다가 바닥 짚고 다시 올라올 거예요. 저도 이렇게 할 거고요. 자, 시작할게요.
겨드랑이에 힘을 주고 가슴을 모아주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밀어주면서 몸을 위로 올려주세요. 여러분, 저는 카메라가 말을 안 들으면 촬영을 매번 여러 번 한답니다. 초점 인식을 잘 못해서 같은 동작 재촬영 여러 번 하는데 여러분은 지금 처음이니까 팔팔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동작 좀 이따가 다시 한 번 더 반복할 거기 때문에 가볍게 해주세요. 잘하고 있어요, 여러분. 힘낼게요.
십 초.
발은 조금 더 넓게 벌려줄게요. 쭉 했다가 천천히 다시 마시고 복부 힘 계속 주고 있으세요.
Found myself alone in the dark,
다시 마시고 가슴 근육 느껴주시고요.
hoping someone could help me find the strength to free my mind and be, be thinking about just you and me. I found myself alone.
천천히 십 초.
I found myself alone. I found myself alone.
지금 벌써 여기 저는 아프거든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가 조금 다음날 아프셔야 돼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Myself alone in the dark.